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도현 씨와 함께 찍어보려고 해요. 그때는 민경 씨와 함께 찍어봤는데 도현 씨와 여기 있습니다. 짠! 네, 슬러시를 기다리고 있어요. 슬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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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러시. 지금 몇 시예요? 어, 십팔 분인데요.
팔 분? 야, 우리
저희 슬러시 언제 돼요?
받았어요?
그래.
어, 다 됐대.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소스 많이 뿌려달라고 할까?
음, what?
소스.
Sauce?
응, 소스. 저거. 저거 소스. 양념치킨 소스.
No, no, no.
맛있다.
뭐,
어, 야, 맛. 어, 야, 맛있게 생겼어.
슬러시는?
이게 오렌지, 요거가 콜라.
야, 이거 오렌지.
휴대폰 주머니에다 넣지? 가방에다 넣던가. 어. 왜냐면 요거 먹다 보면 떨어뜨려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아까는 좀 아저씨가 넣으라고 해서 가방에 넣은 후였어요.
봐봐.
그렇다고 막 그럴 순 없잖아요.
야, 먹어도 돼.
근데 이게 콜라 맛이래?
어, 콜라 맛.
에? 슬러시라고 하지 않았어?
어.
슬러시가 이거야?
아니, 여기 밑에.
슬러시가 밑에 있어?
응.
오, so good. 네, 이게 엄청 제가 여기 굉장히 이건 처음이에요. 오늘 학교 끝나고 별로 여기 안 가가지고 이게 오늘 처음인데 한번 슬러시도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콜라! 콜라!
오렌지.
I like Coke!
오렌지.
여러분들 슬러시 먹는 기분 아시죠? 뭔가 얼음같이 막 분수 갈은 얼음 같기도 하지만 뭔가 어, 콜라 먹는 그런 느낌.
당연히. 야, 근데 우리 집 먼저 들려야 돼. 야, 우리 집 먼저 들려야 된다고.
아, 야라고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도현씨.
유나님, 저 집에 먼저 들려야 돼요.
네? 음, 알겠습니다. 어, 말해볼 게 있는데요.
근데 맛있어.
어, 어, 친구들은 이제부터 말랑치 친구들이에요.
말랑치 친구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뚜루링 뚜루링 뚜루링. 오케이.
민, 어, 말할 게 있는데요.
야, 너 왜 안 먹어, 먹어?
여자들은, 여자들은 님이고요.
다음부터 안 사준다, 이게.
남자들은 씨라고 하면 돼요.
어, 추워.
어, 춥네요. 뭐, 슬러시 때문에 손도 시려워요.
야, 일단 그냥 붕어빵 사 먹을 거랬나?
어, 맞아요. 왜 슬러시를 달라고 했어? 이건 근데 또 이제 끄고 싶기 때문에 오늘은 근데 말랑이 만들 게 이제 생각이 안 나서 그런데 말랑이는 생각해봐서 내일부터 찍을 거고요. 다시 시작하는 말랑이, 말랑이 천국을 해주세요. 그리고 말랑이 천국을 말랑이 제작 공간 아니면 말랑이 천국 <laughs> 말랑이 하우스로 만들 건데 그거 두 개 다 웬만하면 쳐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피아노나 그런 곳에서도 막 찍을 거니까 한 번 더 찍는 것도 봐주세요. 그러면 안녕!